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커제 구단과 박정환 구단의 바둑입니다. 자, 지금 박정환 구단이 날일자로 이렇게 굳혔는데요. 요새 이제 종종 나오는 이런 진행이죠. 하지만 진짜 옛날 바둑들 보면 이런 게 나왔었는데, 야, 이런 바둑을 다시 보게 될지는 몰랐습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이제 커제가 이렇게 날일자로 걸쳤는데요. 이거 지금 들어가지 않은 거는 이런 식으로 둔 다음에 요게 이제 흑이 날일자로 걸쳐져 있기 때문에 요 축관계, 요렇게 흑이 단수 치면 이 백돌이 축으로 잡힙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안 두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 걸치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이 협공을 했고요. 커제 구단, 아까부터 이제 3-3 들어가고 싶었는데 한 박자 느리게 들어갑니다. 자, 계속해서 이거 두니까 요렇게 밀었는데요. 이 민수가 굉장히 재미난 수죠. 자, 지금 백이 밀은 수는 이렇게 두면은 흑이 이쪽을 이제 이렇게 두어가는 거, 이게 안 좋다 이거예요. 뭔가 발이 느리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하나 더 밀었는데 이걸 흑이 늘면은 이런 거 두고 손을 빼겠다 이거죠. 계속해서 흑이 막더라도 요거 젖혀 있는 건 이제 선수니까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이 젖혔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주 재미난 변화가 나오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커제 구단이 젖혀 이었어요. 계속해서 이으면 이제 젖히고 요 두 번 민 다음에 손을 빼겠다 이거예요. 뭔가 이 백이 저 위로 눌린 것 같지만 흑도 지금 이 한 칸 역공되어 있는 흑이 중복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형태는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삭감을 왔을 때, 집이 얼마 안 되죠. 튼튼하긴 한데. 자, 그러니까 여기서 과감하게 이제 박정환 구단이 손을 꽉 잇고 손을 빼버렸는데, 이 커제의 의표를 찌른, 아주 박정환 구단의 좋은 작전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이제 흑이 있는 것보다는 그냥 그래도 받아두는 게 이제 정수이긴 한데, 지금은 어디죠? 이 좌상귀 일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것도 충분합니다. 자, 계속해서 그러니까 이제 백이 이렇게 특공대를 보내니까 들어가니까요. 박정환 구단이 쉬웠습니다. 이게 다 이제 계산이 되어 있던 거죠. 이렇게 이제 좁히지 않은 거는 이거는 뭔가 이쪽 간격이 좀 넓기 때문에 요 좌상귀 쪽을 튼튼하게 해두고 이제 간격 넓혀서 이제 들어오라고 한 건데, 백이 이걸 들어오지 않으면 이제 흑이 한 칸 뛰겠다 이거죠. 만약에 이게 한 칸 뛰고요, 막 이런 식으로 이제 흑이 두게 되면은 화점에 있는 것보다는 어쨌든 한 칸 떨어져 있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백도 이렇게 들어왔고요. 자, 이거 붙이고 제껴버립니다. 사실 이게 이제 요 형태는 흑이 이런 식으로 패를 들어가는 게 이제 교과서에 있는 수법인데, 지금은 워낙 초반이기 때문에 이 패감이 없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이 이렇게 젖혔는데요. 자, 커제가 후퇴를 합니다. 백의 커제의 의도는 이제 박정환 구단이 호구를 치면 위에서 틀어막겠다 이건데, 자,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이 중앙으로 밀어버렸어요. 한판 붙어보자 이거죠. 그리고 여기는 뭐 백이 이렇게 이제 끊더라도 흑이 단수 치면은 뭐 따내면은 이렇게 두고요. 이거 빠지는 건 이제 여기가 선수가 되기 때문에 이 자체로 붙이고 젖힌 이 교환 자체로 많이 이득을 봤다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커제도 젖혔고요. 뭐 강공으로 이렇게 나갑니다. 자, 그래서 두 기사가 초반부터, 처음부터 정말 기세 대결, 이 기세 대결이 장난이 아니다. 장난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일단 흑은 단수 치고 이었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백도 단수를 쳐서 뚫고 나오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뭐 박정환 구단 어쩔 수 없이, 커제가 여기를 뚫고 나오니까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자, 이거 두니까, 여기서 이제 차분하게 살아두었는데, 야, 여기서 믿을 수가 없는 한 수가 등장을 합니다. 이거는 진짜 커제가 두었다고 하기에는 믿을 수가 없는 수인데요. 뭐냐면은 흑이 뭐 이렇게 나오는 건 백이 있고요. 뭐 이거 막으면은 이쪽으로 끊으면 이렇게 두잖아요. 그리고 이걸 다 하고 끊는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끊는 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지금 뭐 석점 먹는 거는 이게 잔돈 몇 푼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백이 이런 식으로 한 칸을 쪼야 되는데, 야, 이렇게 쌍립을 쓰는 거는 이거는 진짜 커제가 구단이 어쨌든 속전속결이잖아요. 속력행마. 야, 이건 정말 둔탁한 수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이 하나 때리고 이렇게 이제 중앙을 한 칸을 띄워버리니까 이게 너무 이제 발이 느리다. 이게 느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지금 이렇게 갔는데, 만약 백이 이런 걸 이제 받아주면 흑이 늘어서 백돌 전체를 공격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받아두니까 박정환 구단이 멀리서 이렇게 왔는데요. 여기 오게 되니까 이게 튼튼하긴 한데 뭐다? 예, 약한 돌이에요. 곰마입니다. 못 살아있어요. 다음번에 손 빼면 이런 거 맞으면 대책이 없죠. 그러니까 막, 야, 여기서 걸음아 날 살려라 이렇게 뒀는데 지금, 예, 막 그냥 억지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 모든 재가가 이곳을 이은 이 말도 안 되는 44로 이은 이 한수, 이수 때문에 그런 건데, 자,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도, 예, 이렇게 씌워가지고요. 지금 이거는 뭐를 두는 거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 상변을 키우겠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커제가 이제 깊숙이 들어옵니다. 여기서 백이 입구자로 이렇게 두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흑이 다 받아주면은요, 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 백돌이 아직 살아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이런 거 막 둬서 살아야죠. 그동안 이제 흑은 좋은 자리에 두면은 뭐 여기도 선수고요. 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여기서 아주, 예, 한판 붙어오자 이렇게 했는데, 자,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이 하나 붙이고요. 예, 요쪽을, 예, 이 쌍점, 예, 쌍점으로 두는데 이 수가 정말 또 예술 같은 수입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이제 붙여가지고 젖히면 끊고요. 요거 안 되죠. 또 젖히면은 늘어서 이거는 뭐 백돌 6점이 대책 없어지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커제 구단이 억지로 연결을 해둡니다. 야, 이것도 지금 이거를 둬야 될지 이걸 둬야 될지 헷갈리는 이런 장면인데, 이거 두는 거는 뭐 들여다보는 게 한 방이 너무 아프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제 백이 호구를 치니까 이게 단수 치고, 예, 튼튼하게 연결을 해버렸는데요. 이렇게 되니까 이 백돌과 여기 쳐들어갔던 백돌이 졸지에 양곤마가 돼버렸어요. 왜 이렇게, 예, 여기를 들어갔는지, 예, 지금 커제한테 백돌들이 원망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것도 이으면은 백이 못 살아있거든요. 여기 있게 되면 흑이 또 이 우변이 좋아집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커제가 하나 끊어두고 붙였는데 요것도 악수죠. 자, 그러니까 이제 젖히니까, 예, 끊어서 어떻게 해서든지 목숨만 살려주세요. 예, 생명 연장의 꿈을 이제 실현시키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빠져서, 예, 박정환 구단 계속해서 공격을 했고요. 백이 위로 넣으니까 또 아래로 빠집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이 귀는 접수가 됐죠. 자, 여기서 커제가 나댈자로 두는데 이것도 냉정하게, 예, 이렇게 두는 게 정수죠. 지금 이제 박정환 구단이 좀 착하게 두니까 이렇게 둔 건데, 자, 한 방 끊으니까요. 정말 대책이 없습니다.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은 요거 둔 다음에 늘 늘어 이걸 밀고 올라가야 되는데 흑이 끊어버리면 백돌 5점이 정말 대책이 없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막으니까 흑이 끊었고요. 이렇게 젖혀서, 예, 목숨만 살려달라, 목숨만 살려달라 이렇게 나옵니다. 아니, 여기를 들어갈 때 이 당당하던 이런 커제는 어디로 가고, 예, 목숨만 살려주세요, 이걸로 바뀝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이 다 받아줍니다. 도대체 이 친구가 뭐를 하려고 두는 걸까? 예, 박정환 구단 정말 헷갈리죠. 자, 그러니까 이제 단수를 치고, 예, 뚫고 나갑니다. 예, 여기서 백이 이렇게 찍고 끊는 거는 이 흑돌들은 끊을 수가 있는데 문제는 입구자로 되면 연결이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거 정말 또 괴로운 이런 장면이죠. 자, 그러니까 이제 하나 이 밀고, 예, 요렇게 이제 붙였는데 이건 빠지면은 이제 틀어 막아서 요건 만만치가 않아집니다. 그렇죠? 수상전이 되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박정환 구단이 단수를 쳐버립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걸 이으면은 내가 단수 치고 밀어버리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단수 치고 흑이 따내니까 요렇게 또 단수를 칩니다. 자, 연타를 날리고 딱 따냈는데, 자, 문제는 이 흑이 이으면은 이게 수상전이라는 거예요. 근데 백이 확실히 이제 이 수상전을 이길 수 있느냐? 예, 그건 아니라는 거죠. 지금 패가 있으니까 최소한 패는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이 단수를 치니까, 야, 여기서 진짜 커제가 이게 사람이 뒀다고는 믿을 수가 없는, 예, 이때 이제 이 모두가 진짜 깜짝 놀랐는데요. 야, 이건 말도 안 되는 수가 등장을 합니다. 이거는 진짜, 아니, 지금 어쨌거나 바둑을 이기거나 지거나 이거는 잊고 버텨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뭐 다 죽더라도 이걸 이어야지 미래가 있지. 자, 여기서 이 백대마 죽을까봐 겁이 나서 이거를 따내버려요. 야, 이거는 진짜 동네 시급도 이렇게는 안 둡니다. 동네 시급. 딱 100번째 수. 야, 이거는 박정환 구단이 그냥 거북등을 때려버리니까, 야, 이거는 사람이 아닌 거예요. 아무리 박정환 구단한테 대마 잡히는 게 무섭다고, 예, 이런 거북등, 이건 거북등에다 보너스, 예, 보너스 가지고 1+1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 바둑이 여기서는 이걸 바둑을 이기려고 두는 건지, 어?
일부러 던지려고 두는 건지. 지금 100집 다 합쳐봤자 30집, 한 35집 정도 나거든요. 근데 흑이 여기만 해도 100집 다 합쳐도 이 좌상귀 흑집을 못 당이네요. 자, 계속해서 이거를 또 둔 다음에 나 끝난 이 말도 안 되는 이 시츄에이션인데, 그러니까 어차피 지니까 이제 막 발버둥을 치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자, 지금 이제 늘었는데, 자, 이건 받아둬야죠. 흑이 이렇게 나가는 거는 백이 먹여치고 돌려쳐서 요 흑돌이 싹 잡힙니다. 자, 이건 이제 받아주고, 예, 커제구단 이제 박치기를 했는데, 이게 문제는 막 이런 거, 예, 이렇게 두거나 아니면은 아예 지금은 그냥 이게 좀 집으로 손해 보고요. 이렇게 해서 틀어 막는 게 이제 겁이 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박치기를 했는데 박정훈은 아예 신경도 안 씁니다. 자, 백이 여기를 왜 손을 뺐냐면은 커제가 이게 한 칸 뛰는 게 일단 안 돼요. 한 칸 뛰면은 단수치고 이어서 끊어지는 게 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둬야 되는데, 문제는 흑이 날일자로 가면은 요 두 점이 크게 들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여기 오면은 젖히는 것도 굉장히 강력해지고요. 그러니까 뭔가 커제가 이제 비틀려고 했는데 박정환 구단이, 예, 들은 척도 안 해버려요. 자, 그러니까 이제 뭐 대충, 예, 흑집 좀, 예, 삭감을 하겠다 이러니까 박정환 구단이 지금은 이 중앙이 완전히 백이 둘, 넷, 여섯, 여덟, 여덟 점이 완전 녹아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뭐 최강으로 이렇게 두는데, 아니, 커제가 좀 당황을 할 수밖에 없죠. 아니, 박정환 구단이랑 바둑을 정말 많이 둔 이런 커제 구단인데, 박정환 구단이 바둑이 유리하면 뒤로 물러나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계속해서 강공으로 나오니까 이거 혹시 박정환이 아니라 신진서가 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하면서 둔 거죠. 예, 그러니까 신진서 구단처럼 박정환 구단이 두고 있는 것입니다. 왜? 상대가 커제니까, 예, 특별 대접을 대우를 해주는 거죠. 자, 요렇게까지 이제 흑에 공격을 하게 되니까 요 백돌도 자칫 잘못하다가 다 전멸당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결국 커제 구단이 더 이상 버티지를 못하고 기권을 했는데, 야, 아무리 이 대마 잡히는 게 겁이 난다고 해도 이거를 안 받는 바둑이 어디 있습니까? 이거는 이어야죠. 예, 이게 삼수 갑산을 가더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박정환 구단한테 너무 겁을 먹은 것 같네요. 커제 구단이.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